실험 방법입니다. 안전거치대 두 개를 준비합니다. 두 개의 안전거치대 위에 크기가 같은 초를 올립니다. 불이 붙은 두 양초에 크기가 다른 두 아크릴통을 동시에 덮어줍니다. 근데 꺼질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오른쪽에 있는 크기가 작은 아크릴통이 먼저 꺼졌습니다. 아크릴통은 공기의 양을 나타냅니다. 공기의 양이 적기 때문에 먼저 꺼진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